자, 저희가 사서 왔어요. 손도 깨끗이 씻었어요. 그러면은 총 21,000원이 나왔어요. 왜 21,000원이냐면은 누군가가 아니야. 누군가가 더 산 게 아니고 제가 할머니 이거 선물 할머니가 감기 걸리셔서 이거 선물 사느라고 1,000원이 더 들었어요. 그러면은 승우 거랑 제 거랑 먼저 나눠볼게요.
왜 내 거야?
응? 아, 이거 네 거구나. 쏘리.
근데 왜 그거 장난감은 안 줘?
무슨 장난감?
그거요.
네가 아까 갖고 왔었잖아.
근데 누나한테 줬잖아.
아, 몰라. 그러면은 저희가 나눠봤는데 양으로는 제게 많고 가격은 똑같아요. 그치? 왜 표정이 왜 그래? 그러면은 누구 거 먼저 소개해줄까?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누나는 나중에 할래. 성우 먼저 해. 그러면은 소개해볼게요. 뿅.
눈이.